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프리티걸을 해볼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오늘의 제목은, 오늘의 제목은 나도 예뻐질 거야입니다. 그럼 시작! 자, 조용. 오늘은 전학생이 왔어요. 자, 들어와. 안녕, 내 이름은 레나야. 반가워. 레나는 카드 반주렴. 네, 안녕, 카드. 잠시만요. 응, 안녕. 저기 카드, 나 너 좋아해. 그래서 우리 사귀자. 머리 실수입니다. 미안한데 넌 못생겼어. 아, 그래? 알겠어. 흐흐흐. 내가 못생겼다니. 꼭 예뻐질 거야. 내일 꼭 예뻐질 거야. 아침. 하, 잘 잤다. 이제 나가야지. 안녕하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머리요. 네. 아, 좀, 좀 못생겼다. 저, 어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가요? 머리요. 네. 뭐 스타일 고르세요? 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, 칠 번까지 있습니다. 일 번이요. 네. 색을 고르세요. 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이 번이요. 네. 삭삭삭. 헐, 이게 나라고? 안녕히 가세요. 네. 렌즈 가게로 고고싱. 안녕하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전 렌즈요. 네. 렌즈 실수도 이거 잘못했어요. 렌즈를 고르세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까지 있습니다. 전 삼 번이요. 네. 우와, 이게 나라고? 안녕히 가세요. 네. 옆가게 닦았을 싱. 안녕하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옷이요. 네. 옷을 고르세요. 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까지 있습니다. 실수 옷을 안 입혔어요. 사 번이요. 네. 우와, 안녕히 가세요. 네. 이제 집으로 고고싱. 아, 얼른 자야지. 아침. 이건 잘못할 때만 이렇게 됩니다. 아니, 왜 그래. 얼른 교실로 들어가자. 얘들아, 안녕. 그 보라색이 없어서 이 색을 할 거예요. 넌 너 비슷한 거 색만 다른 걸로 해봤습니다. 어, 머리띠랑 옷도 비슷한 걸로. 어, 안녕? 뭐야, 나보다 예쁘잖아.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.
그럼, 그럼 레나 영상, 영상은 어떻게 봐? 구독과 좋아요를 하면 볼 수 있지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